이게 여러분 핵이 생겼대. 이번에 진짜 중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일모 10등 안에 있는데 지금 얘 있죠? 10등에 보이는 코코카카라는 친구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저 친구가 오버롤이 128인데 핵쟁이입니다. 핵쟁이. 지금 보시면은 총 승리가 83밖에 안 돼. 근데 얘가 지금 보면은 모든 경기가 4대0이야. 얘랑 만나면 여러분 우선 튕긴대요. 무조건 튕긴대. 들어가면 4대0으로 져 있대요. 무조건이래요. 무조건. 이게 핵이 처음 나왔어. 지금 FC 모바일이라는 것 자체가 핵이 있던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처음 나왔어. 그냥 걔 잼민이네. 근데 이게 또 01주 준우승 써있는데 잼민이가 아닐 수도 있어. 이렇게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이게 꼭 잼민이는 아닐 거야. 팀이 이래. 원래는 더 안 좋은 팀이었습니다. 원래는 백다리 팀이었거든요. 백다리 팀? 이게 원래 여러분 글피모에 또 핵이 있었대요. 그렇죠? 이게 글피모에서 넘어왔다고 하는데 누가 만든 건지도 알고 툴 공유하는 뭐 그런 것도 있고 한다는데 이게 넥피모 넘어올 줄 몰랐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좀 됐어요. 한 며칠 됐던데 3일 전부터 내가 봤었거든요. 이 핵 나왔던 소리를. 근데 이게 진짜인지 몰라가지고 그랬는데 야, 이거는 야 이건 진짜 빨리 잡아야 돼. 글피모 핵 존나 많아요. 아 그래요? 야 이런 거는 진짜 무조건 막아야 되거든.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글피모는 상류카드 제재 안 해서 500만 점이었어. 근데 여기는 제재를 그냥 바로바로 시켜버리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거 있으면 바로바로 밴 되긴 해요. 글피모는 너무 유저도 막 그렇고 전 세계에서 하다 보니까 관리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 이 렉피모 이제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그냥 제재시켜버리면 끝이거든요. 그냥 IP ban 때려버리면은 그거니까. 근데 이게 핵 자체가 나온 거부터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야 이거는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여러분. 이거 핵은 게임에 핵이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큰 거라서 핵 유저 1대1 문의 답변 안 돼요. 확실하게 조치하겠다라고 얘기 나오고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다 많아요. 비터님이 한번 다뤄주면 좋겠군요. 비터님도 한번 다루지 않을까? 여기는 이제 글피모 같은데 여러분 폴렘이란 이 사람은 핵을 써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500만 찍고 야 이거야 일모로 어떻게 점수를 이렇게 찍어? 상위 디비전 500명, 1000명 정도는 핵이라는데? 뭐 이미 랭크에서도 사용하고 있었을 수도 있었다고 하는데 저는 근데 제가 하고 이런 시절에는 저는 한 번도 당한 적은 없어요. 제가 뭐 튕겨가지고 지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차피 안 쓸 거네. 이거는 이거 봐봐. 현재 티어 피챔이고 이런 팀으로 피챔 왔길래 뭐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렉 걸리면서 튕기더라고요. 튕기지 1분 만에 전 게임 끝나면서 4대0 패배. 이게 뭐지 싶어서 사람 전적 보니까 야, 다 4대0 무한연승. 대박인데? 진짜 이거는 심각한 거야. 핵으로 의심되는 사례 신고합니다. 이분 스티브라는 분이 먼저 이거를 또 신고를 하셨어. 처음에는. 와 이렇게 연결이 끊어집니다라 뜨네요 여러분. 여러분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끊어진다고 뜨면서 나가시면 우선 의심해봐야 될 것 같아. 글피모에서 하는 거랑 똑같이 똑같네. 시크 형이 글피모 유저거든. 원래 대한민국 국대 예전에 그 한일 친선전 갈 때 같이 갔던 형이거든요. 시크 형이. 와 여러분 봐봐. 매칭과 동시에 연결이 끊긴대요. 근데 제접해서 들어오면 이미 끝나 있대. 그냥 튕겼다가 들어왔는데 시간이 짧은데도 이미 끝나 있다는 거 아니야? 근데 경기 결과는 이미 나와 있고 4대0. 와 이거는 진짜 에바다. 야 이거는 빨리 막아야 돼. 정말로 이거는 큰일 난 거야.
이거는 튕기는 순간 일본 다이어트 재접속이 안 되니. 맞아. 이거는 뭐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 근데 어떻게 핵이 나오냐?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게임이 4년 됐잖아요. 4년 동안 핵이 없었던 게 더 신기하긴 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웬만한 모든 게임은 핵이 있어. 뭐 롤도 있어. 뭐 헬퍼 막 이런 것도 있고 배그, 오버워치 뭐 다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아직까지 이게 없었던 게 존나 말이 안 되긴 했는데 진짜 바로 막 이렇게 돼버렸네. 핵 쓰는 가치를 못 느꼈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그건 있어. 왜냐면은 롤에서 1등을 해. 그러면 진짜 명예, 뭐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알아. 근데 피모에서 1등해서 뭐하냐. 이거 그럼 내가 문제 내볼게. 지난 시즌 일모 1등은? 혹시 누군지 아세요? 지난 시즌 일모 1등은 누구야? 모르잖아. <laughs> 모르잖아. 정답 0m. 이 사람이란 말이야. 맨체스터 U 저분. 이 게임은 그냥 일모 보장이 10창에 명예도 없고 그냥 자기만. 맞아, 지금 진짜 이거는 근데 핵을 쓰는 게 이건 저희 자기 만족을 위한 1등을 찍는 건 말이야. 근데 핵을 써서 자기 만족을 한다? 보통 핵 유저는 보상을 받거나 뭐 자기 만족을 할 거면 진짜 엄청난 이만한 막 거대 롤 이런 데다가 1등을 하는 게 자기 명예라도 명예도 생기는 건 아니야. 솔직히 그것도 그게 짓인데 그래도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해서 뭐해? 아무것도 안 줘. 그 핵이 어센틱에서 적용된다면 어센틱에 적용되면 이제 문제가 되지. 근데 어센틱에 적용이 돼도 어차피 이거는 예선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1패를 해서 못 나오는 사람이 생겼는데 그 1패가 핵한테 진 거다? 이러면 이제 그 당사자가 개손해를 보는 거지. 근데 이거는 진짜 와, 빨리 고쳐야겠다. 한번 만나보고 싶다. 나도 어떤 현상인지 보고 싶다. 빨리 고쳐져야 될 텐데. 왜 이러고 살까? 좀 궁금하다. 왜 이렇게 핵을 쓰면서 올라가는 거야? 진짜 궁금하네. 이거에 대한 뭐 만족이 생기나? 이런 뭐 자기의 이런 게 좀 생기나? 이게? 잼민이가 관심 갖고 싶어서 그런가? 잼민이가 아닐 것 같은데 뭔가 은근히? 맞아, 성인일 것 같아. 성인인데 이제 눈가림 하려고 일부러 저런 식으로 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핵 쓰면서 팀 만드는 성의도 없네요. 그니까요. 그냥 대놓고 그냥 난 이 팀으로 또 올라갈 수 있어. 핵이니까 약간 이거 같아. 어센틱 할 때 핵 만나죠. 어센틱에서 핵 만났어요? 어센틱은 근데 전적을 못 보는데 핵을 어떻게 알아요? 전적을 볼 수 있나? 보고로만 할 텐데. 야, 어센틱도 아닌데? 딱 세 판 해가지고 12득점 했잖아. 4등 4등 4대 0. 야, 이거 그러면 여기에 진분은 이거 개손해인데? 세 판이 피해자신데? 아니 잠시만, 이러면은 잠시만, 버르장머리 형님. 와, 야 이거, 야 이분, 야 봐봐, 이거 봐 여러분. 이렇게 한다니까? 이분 여러분 77승 3패인 거야. 그러면은 승점이 252점이어야 되는 거잖아. 252점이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 40등권에 있어야 되는 거야 여러분. 지금 어센틱에서 지금 저거를 만나가지고 졌다는 거는 보상을 해줘야 되잖아 저거는. 그리고 이거 보상뿐만이 아니야. 언제 갱신해주냐고. 여러분 저는 80판 다 썼거든요. 나 다 했어. 난 이거 다 했어.
아니 언제까지 79승 0패냐고. 아니 79승 0패 이거 언제까지 돼 있는 건데. 아니 80승 0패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딴 애들이 있으면은 게임하기 싫어. 이딴 애 만나면 갑자기 그냥 끌 것 같아. 핵 만나라. 내가 핵 만나면 개꿀이겠다. 안 만났어 여러분. 핵 안 만났어. 핵 만났으면은 상대 오버롤이 애초에 110달일 거 아니야. 핵 만나서 내가 직접 당하고 그걸 영상을 하면 되는데. 또 밑땅 일몰기 없어. 밑땅은 일몰이지 않아. 밑땅은 이제 은퇴자야. 핵 밥 먹으러 갈 때 계속 안 뚫리는 것 같은데 밥 많이 먹나 보다. 자, 뭐 한 판만 좀 해보자 여러분. 핵 저격해보려고 그랬는데 제가 저격해도 제가 더 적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런 거는 뭐 가뿐하게 여기서 이제 위에 살짝 주면서 날아가네 민재형한테. 이거 뚫렸네? 이거 어떻게 먹어? 이런 거 주면은 반대, 뭐야, 반데이크야? 뭐냐 이거? 이거 반데이크가 이거 왜 여기까지 와? <laughs> 여기, 여기, 다시 뒤에, 앞에, 여기 뒤에, 다시 앞에, 다시 밑에, 위에, 위에, 마크, 밑에, 이런 거 밑에 안 주고, 플랫, 여기, 다 바로 슈팅 아니면 그냥 슈팅. 어이야! 여기서, 서버, 슈팅? 뒤에 주고, 밑에 떨고, 삼치야! 일반 모드 고장 기사는 진짜 리얼 해줘야 돼. 근데 핵부터 처리를 해야 <laughs> 스루 풀 파워로 해도 손으로 나가더라. 이거 그래서 침투시키고 하는 거 아닌 이상은 스루가 제대로 안 나가더라고요. 스루 이거 제대로 나가는 법 있긴 해요. 이거 이런 거 이렇게 뒤로 패스 이렇게 준 다음에 여기서 뒤 보고 이렇게 차면은 잘 나갑니다. 어디서 거지? 이런 거 뒤에 주고. 아 뭐야, 아니 왜 여길 줘 자꾸. 아 스루 풀 씨 정답 해주는데요? 하여튼 뭐 핵은 안 만났네요. 뭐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딱 하고.